여기는 외국인 노동자, 여러분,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곳에 자기 구역이라고 올 수도 있어요. 아시겠어요? 추천. 여러분, 추천수가 이게 뭡니까, 진짜. 추천수가 이게 뭐예요? 응, 후레쉬. <laughs> 노이즈. DDD. 뭐야? 잠깐. 씨! 어? 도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발 한번 하겠습니다. 도발. <laughs> 아, 벌써. 아우. 여러분, 도발하려고 그랬더니 여기 걸렸어요. 하지 말라는 건가? 지금 장난해 막 이러는데? 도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씨, 잠깐만. 아씨. 지금 바닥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저 뭐야? 세 개? 도발하겠습니다, 도발. 잠깐만요. 아씨, 다쳤어. 이거 뻥 찰라 그러는데, 여기 걸렸는데, 빵 찼는데, 이게 일로 다시 끌려왔어. 이거 뭐지? 이거 뭔 상황? 뭐야? 잘 봐야 돼. 잠깐만요, 후레쉬.
비 많이 오네요. 네. 뭔가 있는데? 추천. 여러분. 추천. 질찬. 아, 씨. 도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 도발 갑니다. 이거 주인 없죠? 주인 있어요? 망자님? 아, 소리. 소리. 어? 하, 지리다, 지리다, 씨. 잠깐만. 씨. 보이나? 보여요? 표시도 없다. 진짜 위험하다. 저런데. 도발 갑니다. 아, 또 발 걸면, 알지? 발 걸지 마. 나 맛있는 거 다 줬어. 나 안 먹었어. 우리 매니저가 많이 먹었지, 참. <laughs> 우리 귀신과의 만찬까지 했는데, 씨, 나한테 이러면은 진짜, 씨. 아까 뭐? 더 맛있는 거 갖고 오라고? 알았어. 도발 간다. <laughs> 여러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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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걸로 하지 말래요. 저걸로 하지 말래. 내가 너무 세게 찼어. 여기 세 개 나란히 있네. 뭐야?
계세요? 깼대요! 어디 가요, 키키예요? 어디 가요, 키키예요? 도발 한 번만 하려고요. 해도 되죠? 맛있는 것도 줬는데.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춤까지 췄는데. 도발 한 번만 갑시다. 깼대요? 깼대요? 너무 세게 안 찰게요. <laughs> 내가 힘이 너무 셌어. 와, 잠깐만. 그럼 여기서 도발하면은 지금 몇 층으로 가는 거야? 1층? 1층 갔어, 1층. 1층 갔어. 어! 여긴 괜찮아. 어, 씨. 왜 안 돼? 어? 꺼졌어! 아, 씨. 도발. 어, 잠깐만. 어. 도발 갑니다. 어? 뭐야, 뭐야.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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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어? 어? 여러분. 저 저기서 던졌거든요? 어? 저 여기다 안 던졌잖아. 여러분, 제가 어디로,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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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던졌는데, 나 귀신한테 홀린 거 아니야? 봐봐! 나 저기다 던졌어? 잠깐만, 나 여기, 아, 내가 지금 착각한 거예요? 내가 착각한 거예요? 여러분, 그 한 가지만 물어볼게요. 어?
아, 씨발. 아, 죄송합니다. 욕해서. 저 여기다 던졌잖아요, 분명히. 의자도 저기 하나 또 있잖아. 여기 하나 있고. 여기 못 가. 여기 막혔어. 봐봐. 막혔어. 잠깐만. 내가 착각한 건가? 아니, 지연님. 아니, 지연 동생, 내가 착각한 거 아니지? 아니, 자, 나 다시 보기 한번. 아, 잠깐만. 아, 지금 머리가. 내가 지금 여기다 던졌는데? 내가 지금 여기다. 도발합니다 하고 여기다 던졌잖아. 어? 삼촌, 내가 여기서 안 돼갖고 요번엔 진짜 간다고 그러고 여기다 던졌잖아. 근데 왜 여기 봐봐. 여기는 여기다 던졌는데 여기 담 없어. 없고, 여기 담 있어, 담. 담 있어, 담. 담인데 왜 이렇게 던졌는데, 이렇게 던졌는데 왜 저 담을 넘어서 이쪽으로 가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집을 여기 있냐고. 내 발차기가 담을 뛰어넘을 정도의 발차기예요? 네? 제가? 제가? 잠깐만, 이거 다시 보기 봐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아, 나 지금 개소름. 잠깐만, 잠깐만. 이거 개소름이야. 이건 진짜 이해가 안 가. 아, 잠깐만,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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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지? 요렇게, 요렇게. 내가 이거 하나 저기다가 던지고, 내가 이거 봐봐. 여기다 갖다 놓고 여기다 쳤어. 어? 그 요 밑에 있어야지. 담을 넘, 어? 있었어? 있었나? 그러니까 나 이상해서 이거 아닌 것 같아. 내가 홀린 것 같아. 아니, 그냥 넘어가. 몰라, 몰라, 몰라. 여러분, 저 옆에 건물, 저 옆에도 건물이 하나 있네요. 응? 여기만 있는, 아! 아!
너무, 나 머리. 소리 못 들었어요? 그러잖아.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아, 씨발. 아, 씨발, 진짜, 씨. 아! 안 되겠다. 잠깐만. 소리. 아, 나만 들리나 봐. 나만 들려? 이쪽에서 들렸어. 이쪽에서. 이쪽에서 들렸어. 아, 씨. 아. 아, 아, 잠깐만. 아, 장난치는 것 같아, 나. 아까, 흐느끼는, 그러니까, 나도 들었어요. 예. 아. 씨. 오신 분들, 저기 추천, 질차별, 꾹. 장난 아닙니다, 여기. 여러분, 제가 지금 목숨 걸고 온 거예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진짜. 씨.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아직도 그러고 있어, 씨. 아, 잠깐만. 계단 어딨어, 계단. 깜짝. 아, 씨. 귀신들 왜 여기 안 모여있고 왜 나 따라다니냐고. 내가 좋아? 아, 여기 밑에서부터는 내가, 여러분. 내가 아까 말했던 거긴데, 여기 밑에만 내려가면 버퍼예요. 잠깐만. 보시죠, 거기. 여기서도 보이네요, 저게. 여기 내려가면 버퍼가 생겨서. 안 보이나? 좁게 해서 안 보이나 보다. 아, 이렇게 꺼져, 자꾸. 아, 이 핸드폰도 아니, 핸드폰이란다. 소리.
저거 자세히 보세요, 여러분. 확대해서 보세요. 아까부터 그대로 있어. 마르지도 않아. 요 밑에 내려가면 버퍼 있어요. 그래서 못 내려가. 내려가려면 빨리 내려가야 돼. 아까 버퍼인지 뭔지 나 버퍼 있는지도 몰랐는데 핸드폰 꺼졌었어. 저거, 예, 지연님, 저거, 누구, 이거 사람 발바닥, 이 밑에서 내가 발을 이렇게 올려봤어. 근데 진짜 키가 한 2.5m 돼도 다리가 저기까지 못 올라가. 2.5m가 돼도 다리가 저기까지 못 올라가. 근데 딱 보면은 남자야, 남자. 엄지발가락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갈 수가 없어. 내려가려면 빨리 내려가야 돼. 버퍼 심해. 나 여기서 나 기절할 뻔했잖아. 이거 핸드폰 꺼져갖고. 근데 더 웃긴 거는 핸드폰을 켰다? 그래갖고 저기 숙소로 갔다? 갔는데 뭐라 하는지 알아? 지안님 뭐라 하는지 알아? 갔는데 숙소에서 이 핸드폰 보니까는 이거 녹화가 되지 않으니, 이런, <laughs> 아니, 그런, 녹화가 되지 않으니 이렇게 뜨는 거야. 녹화가 안 될 거래. 여기 숙소 갔는데, 녹화가 되지 않을 거라고 떠. 그래갖고 내가 다시 보기 저장을 해버렸어. 저장하고 다시, 저장, 그러니까는 핸드폰은 켜져 있는 상태에서 다시 보기 저장을 했어. 그래서 내가, 아씨, 계속, 이래. 다시 보기 저장을 했어요. 저장이 됐다 그러더라고. 내가 매니저한테 물어봤어. 여기 오죠, 오죠, 오죠. 그 밑으로는 이따가 매니저랑 같이 내려갈게요. 아, 진짜 4층에서부터 돈다 그래놓고 내가 2층은 돌았습니다, 여러분. 2층은 돌았으니. 옥상부터 돌게요. 아, 옥상. 나 옥상에서 진짜 개빡쳤는데. 옥상. 옥상부터 돌겠습니다, 여러분. 됐대요. 아, 이게 3층인가?
와, 씨. 맞다, 아까 여기서 소리 났었어. 여러분 추천. 질차 별 모양 한번 꼭. 어? 뭐야? 아, 깜짝이야. 저 조명이 여 밖에까지 다 나. 잠깐만. 나 3단봉 어디다 두고 왔지? 안 들고 왔나요, 저? 나 3단봉 어디다 놨지? 안 들고 왔나? 매니저, 나 3단봉 안 들고 왔어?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나 지금? 3단봉도 안 들고? 내가 왜 3단봉이 생각이 나냐면은, 저거를 꺼내고 싶어갖고. <laughs> 여기 딛고, 내가 여기서 아까 내가 이거 지금 잡고 있는 거야. 물이에요, 물. 지하. 아, 내 3단봉. 아, 뭐, 저거 꺼낼 거 없나? 아니, 저기서 자꾸 나를. 아, 소리! 왜, 왜, 왜? 왜? 울지 마. 울지 마. 아, 울지 마. 어? 뭐야? 나 이것 때문에 소리 나는 줄 알고 지금 보는 거야.
저 뭐지? 하얀 거? 하얀 거 뭐지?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세요. 찰나님, 방울소리. 아까 막 우는 소리 났어. 여자가. 왜 울어? 맛있는 거 먹고 일찍 죽어서? 어? 뭔 소리야? 무슨 딸랑 소리 났어. 어? 어? 딸랑, 딸랑, 딸랑. 아까 딸랑. 여기서 떨어지면 저승길. 아, 나 아까 그거 다시 보고 꼭 봐야 되겠다. 아니길 바래, 아니길 바래. 그거 내가 그러면 내가 아니길 바래, 진짜. 내가 착각했길 바래. 그 의자 떨어뜨렸을 때. 내가 착각했을 수도 있잖아. 난 그렇게 믿을게. 지금 그렇게 믿고 지금 이러고 다니는 거야. 안 그랬으면 벌써 집에 갔어. 벌써 여기 톡 꼈어. 너무. 거기 누구때요? 아까 울었잖아, 이쪽에서. 이쪽에서 우는 소리가 났어. 저쪽 물 있는데. 한둘이 아니야, 한둘이 아니야, 한둘이 아니야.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 여러분, 한둘이 아니에요. 누구 기다려요, 거기서? 나 밀지 마, 뒤에서. 뒤진다. 귀신아. 망자님? 망자님. 왜 울어요? 울지 마세요. 내가 다 슬퍼지잖아. 내가 다 슬퍼지잖아. 망자님?
어? 안 돼. 소리 좀 듣자. 물소리.